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아산시 용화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이 건물은 임대 수익과 실거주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건물주 거주형 투자처를 찾고 계신 분들한테 딱 적합한 물건입니다. 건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대지 위에 4층짜리 건물로 되어 있고요. 지금 1층부터 3층까지는 상가로 운영 중이고 4층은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주분이 직접 거주하면서 건물 관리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월세 수익은 안정적으로 확보가 되면서 거주까지 가능한 이곳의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화동은 아산에서도 생활 인프라가 아주 잘 갖춰진 지역인데요. 주변으로는 아산시청, 온양온천역, 대방지구, 온양 원도심까지 모두 가깝고요. 유동인구와 상권 흐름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 매물은 여기 20m 도로에 딱 접해 있는 그런 건물이고요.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인근에 있고 대단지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는 입지다 보니 여러 가지 테이크아웃 매장, 병원, 학원, 미용실 등 다양한 업종이 입점하기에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바로 건물 개요 안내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100평, 연면적 232평, 지상 4층 구조의 근생 건물입니다. 주차 가능 대수는 5대, 1층에 상가 3개, 2층에 상가 하나, 3층에 상가 2개, 4층에 주거용 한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살펴봐 드릴게요.